네, 안녕하세요. 서울김 김선미 원장입니다. 자, 요즘 만성 소화불량, 또 신경성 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참 많은데요. 저희 병원에도 최근 들어서는 이런 환자분들이 더 수가 많아지신 것 같아요. 이런 만성 소화불량이나 신경성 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이 오셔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아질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런데 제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뭘 드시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오늘 내가 소화를 열심히 시켜야지, 오늘은 맘먹고 소화를 열심히 시켜야지 라고 해서 소화를 잘 시키실 수 있는 분이 있나요? 아니면 오늘은 스케줄상 점심을 좀 빨리 먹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오늘 좀 소화를 천천히 시켜야지 라고 해서 천천히 <laughs> 시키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네, 사실 없죠. 그게 우리가 음식을 입에서 꿀꺽 하고 넘기면 대변으로 나오는 이 중간 과정은 우리의 의지는 전혀 관여할 수가 없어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하고 내분비계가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주관되는 게 이 중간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먹은 음식 영양보다는 사실 그 이전에 만들어 놓은 이런 패턴과 리듬에 의해서 오늘의 소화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공부도 하루 열심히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닌 것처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거를 공부하는 <laughs> 습관을 잘 잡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실제 소화도 그렇습니다. 소화도 그 이전에 규칙적인 리듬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 규칙적인 리듬을 만드는 생활 관리 팁 5가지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들어보시면 아, 너무 뻔해, 이런 저런 뻔한 이야기를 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내원하신 환자분들을 보면 이 뻔한 거지만 안 지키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아는 데서 그치지 마시고 한번 체크해 보시고 꼭 실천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일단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먹는 내용도 사실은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사실은 동량을 규칙적으로 드시면 가장 좋은데요. 이 중에서 가장 지키기 힘들고 잘 못 지키시는 게 아침 식사예요.
아무래도 아침에 바쁘고 일어나기 힘들고 하니까 급히 출근하고 그냥 바로 학교 가고 이러면서 아침을 못 먹고 또 배가 고프니까 중간에 그냥 카페인이나 간식으로 때운다거나 내지는 이제 점심시간이 되면 너무 배고프니까 급히 식사를 한다거나 이래서 약간 소화기로 보자면 좀 악순환의 고리를 걷게 돼요. 그래서 아침 식사는 꼭 밥에 국을 다 차려놓고 드셔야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럼 제일 좋지만 그러지 않더라도 우리가 반숙란 하나 내지는 모닝 두부 하나 또는 계란찜 소량 아니면 그릭 요거트 하나 이 정도로 작지만 조금씩이라도 아침 식사를 하고 가시는 거를 꼭 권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음식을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는 건데요. 이것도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네, 우리가 소화라는 거의 목표 자체가 외부에 있는 음식을 우리가 잘게 부숴서 이거를 우리 몸에 영양소로 흡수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입에서 충분히 씹어서 위에 전달을 해줘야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씹는 게 중요하고요. 또 저작 운동 자체가 우리 이제 위랑 다른 장에 이제 음식이 들어갈 거예요 라고 신호를 주는 거기 때문에 운동성이 더 증가하게 돼요. 그래서 위 운동성을 강화시키는데도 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연구 결과에서도 보면 15분을 기점으로 해서 15분 이내에 식사하신 분들이 15분 이상을 식사에 투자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위염 발생률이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식사하실 때 조금 천천히 씹으시고, 이 천천히라는 말이 사실 좀 실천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통 환자분들한테는 원래 씹는 거에 한 5번에서 6번 정도만 더 씹고 넘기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아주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식사하시면 수저를 꼭 한 번씩 내려놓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꼭 천천히 씹어서 식사하시는 습관을 좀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겁니다. 사실 일찍 잠을 자야 아침 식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잠을 일찍 자야 아침에 한 10분이라도 사실 아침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일찍 잠자리에 드는 거를 권하고요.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보통 10시에서 2시 사이에 성장에 필요한 아이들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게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도 마찬가지로 그 시간대에 성장 호르몬도 나오고 우리가 멜라토닌이나 이런 중요한 호르몬들이 나와서 우리 몸을 이완시키고 회복시키는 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12시를 기점으로 숙면도가 많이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가능하면 11시에 주무시는 게 좋고 11시 이전에 주무시는 게 좋고 늦어도 12시 이전에 주무시는 것을 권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하루에 30분 정도 햇빛 보면서 산책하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땀 흘리면서 운동하면 너무 좋죠. 그런데 이렇게 운동을 하시라고 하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해야 되는 줄 아는데 어차피 잘 못하는데 하시면서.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활동을 하는 거를 시작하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가 한 30분 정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산책한다라고 생각하고 나가시는 것을 권해요. 그리고 혹시 못 나가시게 되는 경우에는 집 안에서라도 걷는 게 좋고요. 또 하나의 운동 방법 중에 하나가 좀 주변 사람이 시끄럽겠지만 큰 소리로 노래 부르시는 것도 사실은 운동 효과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자리에서 걷더라도 걸으면 아래에서부터 장을 위로 마사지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요. 하루에 3번 심호흡을 크게 하는 거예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게 우리가 이런 소화장애라든지 불면증에 좋다는 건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데 명상을 하시라고 권해드려보면 그것도 좀 어려워하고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권하는 거는 하루에 3번 한 10회 정도 크게 숨 쉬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세게 내뱉는 건데요. 이걸 아침, 점심, 저녁에 이렇게 크게 해주시면 우리가 소화작용을 촉진시켜주는 부교감 신경이 자극되기 때문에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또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실천하기도 쉽고요. 그래서 알람을 그냥 그 시간에 맞춰놓고 하루에 3번만 10초씩만 투자하셔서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후. 근데 이때 좀 강하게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들어보시니까 다 너무 뻔하죠. 그런데 이거를 지키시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돼요. 우리가 전교 1등 하는 학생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아마 그 친구는 분명히 실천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꼭 실천해 보시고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불편한 게 있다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권합니다. 우리가 가벼운 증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두 달만 치료하셔도 삶의 질이 좋아졌다는 얘기를 정말로 많이 하시거든요. 도움이 될 만한 치료가 있으니까 좀 적극적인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속 편한 생활을 응원하고 저희가 돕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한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서울김 김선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